안녕하세요 비버 여러분. 오늘도 최신 블록체인 및 코인 뉴스를 전해드릴 시간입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비트코인이 오만 구천 달러에서 안정화되고 리오넬 메시가 홍보한 밈코인 급등, 그리고 스탠다드 차타드의 crypto 플랫폼 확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으로 최근 비트코인 가격 변동과 솔라나의 급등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비트코인은 최근 오만 구천 달러에서 안정화되었고 이로 인해 많은 파생상품 포지션이 청산되었습니다. 한편 솔라나는 하루 만에 팔 퍼센트 상승하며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시장의 dynamics를 잘 보여줍니다. 다음으로 축구 스타 리오넬 메시가 인스타그램에서 홍보한 밈코인 소식입니다. 메시가 홍보한 코인은 솔라나 기반의 워터라는 밈코인으로 그의 게시물 이후 삼백오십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메시가 이 코인의 마스코트를 어깨에 얹고 있는 사진을 공유한 후 워터의 가격은 달러 영 점 영영영삼이에서 달러 영 점 영영일사육로 상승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홍보 활동은 일부 암호화폐 커뮤니티에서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스탠다드 차타드의 crypto 플랫폼 조디아의 확장 소식입니다. 조디아는 홍콩에서 서비스 런칭을 발표했으며 이는 주로 기관 투자자들로부터의 높은 수요에 대응한 것입니다. 조디아는 현재 유럽과 아시아에서 운영 중이며 새로운 자금을 통해 지원하는 암호화폐 수를 늘리고 지리적 확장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미국 시장에서는 규제 불확실성 때문에 당분간 운영 계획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암호화폐 시장은 매우 빠르게 변화하고 있으니 항상 최신 정보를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비버는 큰 힘입니다. 하나는 모두를 위해, 모두는 하나를 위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내일 또 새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